자, 이제 곧 사라지실 고섬광님을 추모하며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픈 기운을 주겠소.
가기 전에 써야지. 아이고. 자, 고섬광님을 추모하며 이 정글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묵념. 아, 우리에게 컨트롤도 필요 없는 jungling을 알려주신 고섬광님을 추모합시다.
적은 여럿, 검은 하나.
가자. 음.
단 한 번 휘두를 뿐.
집. 자, 이 사람들 잘 싸우고 있어. 그리고 상대 정글은 카직스.
길을 안내하겠소.
아, 저 친구 가차 없는 친구죠. 자, 아, 우리 편 카직스군. 자, 상대 정글 카직스는 가차 없습니다. 심심하면 카정 와가지고 미친놈이 일 대일로 계속 찍어댑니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개빡치는 일이죠. 그래서 잘 생각해야 돼. 좋았어, 없다. 오케이.
시작하겠소.
작골은 이름이 뭐지? 고대 돌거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친구 아직까지 저기 있어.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오! 김콤파니 못 맞추는 걸 난 보았다! 오메! 김콤프씨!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
아! 죽을 것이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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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이래선 안 돼! 이래선 안 돼! 이래선 안 돼!
길을 안내하겠소.
그래선 안 돼! 사람 살려! 까!
적을 당했습니다.
됐다. 좋았어. 미드님, 같이 죽어주셨더래요. 내 마음 알죠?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혼자 보내지 않는 내 마음 알지? 자, 신발 사고. 이 모든 것은 내가 느려서 나온 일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아가자. 자, 난, 어? 오!
곰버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님들 지금 조선어 씀? 문화어 쓰라우. 지금 문화어 비제이 앞에서 그런 말을 쓰다니.
못 보셨. 잘 보시오.
버스!
분노,
어, 님! 어, good. 샤샷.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감사.
스스로를 지키시오.
어, 나 이대로 밑으로 가도 되나? 오, 방금 내가 잡은 건 이름이 뭐지? 이쪽에 있는 거는 이상한 돌 두꺼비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건 아직까지 제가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아, 똑같아요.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심술 두꺼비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신발을 샀으니 상대 카직스한테 걸려도 안 뒤질 거야. 오케이, 먹고 가자.
완벽한 일이요.
어? 짜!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아이, 불쌍해라. 우리 미드.
시작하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집중하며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대한 곰수령 동지! 만세! 곰수령 동지 존나 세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환란기간입니다.
한랭 기단입니다. 어, 궁 썼음. 나도
우주력, 내 안에 살아있어.
자네를 한번 살려보고 싶은데. <laughs> 어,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으아! 나의 테리.
분노,
됐어. 나의 슈퍼 어그로. 자, 선물. 제 집감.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됐어. 이제 상대 유저를 한번 빡치게 한 만들어 볼 시간이군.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자, 상대 유저를 빡치게 하기 위해서 파랭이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빨리 가자.
시작하겠소. 길을 안내하겠소.
국수고 먹어!
생각했소.
안 알려줘야지 언제 리젠 되는지. 됐어. 아니야 동무. 가정 갔으니 우리 하나가 빡칠 거임.
시작하겠소.
조심하라고.
완벽한 일이야.
우리 하나 분노. 우리 하나를 보시면은 블루를 기대하고 마나를 미친듯이 쓰고 있습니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
하지만 없죠. 왜냐?
학살 중
마스터 이가 드셨으니까 없죠 이제. 아유, 블루를 바라셨어요 오리 아나님.
길을 안내하겠소.
없어. 자, 그딴 건 없어 이젠. 오메 오메. 준준아씨님 아파 보입니다. 아파 보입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킬 수.
와우! 까!
되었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이, 일, 땡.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샤샷. 괜찮아.
적은 여럿, 사람은 하나.
자, 대신에 상대편의 씨에스는 내가 접수한다. 야! 카직스가 가장 빡친다는
검과 몸은 하나.
큰 거 먹고 째기. <laughs> 좋았어. 아, 역시 완벽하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이제 카직스가 엄청나게 빡칠 겁니다.
못 보셨소?
자, 그렇게 생각하는 카직스가 가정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플레이를 해봅시다. 어허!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어허, 이 메뚜기가 아까부터 나의 분노를 받아라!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쏩사! 차!
다시는 나의 유령을 건들면 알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좋았어. 괜찮아요. 저 카직스는 개세지만 저는 정말 정말 개셉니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내가 좀 더 셈. 오케이, 구렙이다. 자, 지금부터 이제 텔포갱을 십이 초 후에 가겠습니다. 나도 이제 텔포갱을 갈 수 있을 만큼 세졌음. 그리고 빠따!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요.
욕 나갈 듯 괜찮. 욕 뭐 하루 이틀 뺏깁니까? 괜찮아요.
시작하겠소.
안 돼!
아군이
으아!
자만심에 눈 하시오.
으아! 우리 곰프. 걱정 마, 김콤프! 내가 복수를 해줄라 그랬는데 미안해!
몸과 몸은
적을 처치.
자! 됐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김폼프의 복수 성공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맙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말이 없니? 왜 말이 없어요? 아, 욕이 아니야. 왜 말이 없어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됐다. 이 모든 것은 제가 느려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속업.
우주류는 내 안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란 요새 한 판 얼만지 암... 계란 한 판이 얼만지도 모르시는 분이 계란 한 판으로 사람 때린다네.
제압.
아니 저런?
분노 내 행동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변명을 일으킬 뿐이야.
오, 패왕색으로 쫓아냄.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흐아! 자, 와드를 깐 다음에 역시 우리는 정글을 돌 때 아름다운 법입니다.
적은 여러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오메? 얻어맞고 있네.
길을 안내하겠소. 뒤처지지 말게.
<laughs> <laughs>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김콤프 살해술! 이러면 김콤프가 좋아하겠지? 아니?
스스로를 지키시오.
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미드를 파괴했으니, 자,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씨에스를 파밍, 아, 잠깐 먹으면 안 되겠다. 자, 이 정도는 볼리베어에게 양보를 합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이 정도는 꼭 볼리베어에게 양보를 해야 됩니다. 양보 안 하면 개자식이다.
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
오, 네 명! 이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시작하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야, 정말 내가 어떻게 해주고 싶은데 이건 내가 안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아, 걱정 마요. 바론은 나중에 구경할 수 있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론 구경.
길을 안내하겠소. 완벽한 일이야.
단체로 약 마셨나? <laughs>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
나르도 안 하시는 분들이 왜 이래? 자, 이때다 미드 까자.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니은 니은 무능. 트롤은 아님. 저분도 고의로 못한 건 아닐 거임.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laughs> 김콤프 까자. 지금이야말로 김콤프를 까야 될 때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간다! 안 돼! 자! 어 뭐지? 안 죽었다 저 친구. 헐. 와! 쉴드!
마무리.
역시! 젠노! 잔나 스펠링이 뭐지? 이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님 나보다 딜량 낮으면 어쩌려고 그럼. 야, 이 카직스 놈아. 이 카직스가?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롱 소드? 됐어. 흠나사고! Go go!
시작하겠소.
카직스가 과연 무슨 테크를 타길래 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한번 보자. 헐, <laughs> 님 그런 거 못삼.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카직스가 물의 마나를 완성 못한다는데 그 전에 서렌 받아내면 됨. 그러면 딜량 내가 이김. 김서렌 나올 거임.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으아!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어, 뭐야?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신속하게
와, 감사!
됐습니다.
거기서 궁을 써주고 도망을 가다니.
길을 안내하겠소.
딜량. 아유, 카직스님보단 제가 딜량이 높죠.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좋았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카직스에게 살포시 웃어준다. 그리고 나서 튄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오케이, 튄다. 어! 파란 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카직스가 미드에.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오, 좋았어.
잘 두고 배우게.
적을 처,
<laughs> 딜량!
길을 안내하겠소.
카직스님 딜량.
적은 여럿, 범은 하나.
와, 우리 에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학살 중입니다.
우리 에너.
마스터 못 간 김콘프님, 니랑 나랑 동급 인정? <laughs>
자만심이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마스터도 못 간 사람이 어딜 티어를 들이대고 계시나? 아이고, 다이아 일부터 오까지는 평등합니다. 그래봐야 다이아지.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다이아고 깝친다고 마스터 되나? 그래서 거지.
못 보셨소?
어휴, 와우나 하시지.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오케이! 님 딜량 봄. 자, 김콤프와 마이콜의 대결!
승리!
누가 이기나 보자.